하이.
자극제 간다. A 지점 적 발견.
색깔
도 꺼주고 갈게요. 왼쪽이.
재장전 중.
What?
재장전 중.
와, 이게 안 죽네. 라스트요.
어, 위에 위에 색깔 색깔에. 아이고. 까비. 야, 씨발 크리스마스까지 십 일 남았다. 어. 썰크 축하. 축하해요.
이제 못 뛸걸? 잘 안 보일 거다. 시야 차단.
석가래 소바.
사이트를 좀 사이트 그렇게
시야 차단.
백사까지 클.
설치 완료. 재장전 적 처치.
레나 버리 레나 버리.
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없노. 이 포지션이에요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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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 그 뭐야 박스 위.
어, 씨발. 스노 다 왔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연막 없어?
사이트에 체임버 있어요. 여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번 사이.
사이퍼. 사이트 사이트.
오른쪽 헤드 나이스.
충전이 필요해.
야, 나 너무 잘하는데 오늘? 좆됐는데? 와, 씨.
그니까 뭐임? 오늘 왜 이렇게 잘해요?
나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? 항상 잘하긴 했는데 오늘 유난히 좀 잘하는데? 이거 쓰...
챔버요? 제트 컷이요?
네 잘못이야.
어, 뭐야? 아, 바이씨. 아, Japanese friend. 아.
유리한 흐름을 만들어보자.
Welcome, this is pig. 너 밴 씨발.
시야를 훔치겠어. 헤드샷. 하나는 됐고.
뭐 엄마 다 잡네.
도망칠 곳은 없다.
뒷방 뒷방.
어, 이게 죽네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셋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아니 연막 연막이 자꾸 원해 됐다 안 됐다 하네.
스파이크 설치.
칼은 내 것. 시야 차단.
장막이 생성됐어.
앞에 잡으면 말씀 좀요.
연막 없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여기야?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데드 오니쿠 오 오 오이씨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.
나이스.
어열 한심하게.
텔 탔는데? 사이퍼 갔는데?
눈사람.
위에 있다, 이 층 하나.
주방, 미드, 사이트.
라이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밟아버렸군.
눈사람 소바. 왼쪽 구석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걸려줘.
예.
나 너무 힘들어.
연막 투하.
토요일 맞을걸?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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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,
안 찍혔어요?
어디 있는지?
heal!
여기 네 명. 네 명, 네 명, 네 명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고?
A.
아이씨. 어 잠깐만, 씨발 우리 지고 있었어? 뭐야 이거?
음.
니네 삼, 사 킬, 육 킬, 팔 킬. 씨, 씨.
컴베 하나.
저런.
체임버 컴베.
바이.
여기 왔네.
미드 바이퍼. 제트 위치 몰라요. 제트 B메인. 다 찍혔다.
아이 씨발, 왜 쉬운 걸 못 잡냐 씨발.
와, 이걸 못 잡네. 쏘리요.
빰 저기 있다.
어딘데?
빰 여기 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빰 여기.
예, 미드 있네. 나이스.
연막 있어요. 천천히.
상대 오퍼 있어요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 궁 두 발 없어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맨. <clears throat> 추방해도 돼. 어차피 못 봐. 아이 또 그 여자친구분 있으신 척한다. 그 고사장님 그 여자친구 그 케이오잖아요. 고소할게.
어, 마이너스 칠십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트.
아, 까비 우클릭! 슈발! 동호가 누구야?
저리 비켜!
이러신.
가자, 가자, 가자.
잘 가.
저 남은. 아니다, 가자.
어, 백십 하나, 바이퍼 백십. 야, 막 방금 제트 존나 잘 잡은 것 같은데? 저 사람 걔 병 느꼈을 듯? 바이퍼 피 사십.
낙하.
사이트인.
사이트.
설?
아직 몰라요. 설.
여기야.
오렌지 앞에? 바로 앞에? 살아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치, 존나 멋있다, 씨. 한 발 남은 걸로 바로 대가리.
윈 쪽이었고.
끝내버려.
석거래.
드론.
하이.
석가래.
구석설.
있어요, 병.
잘 안 보일 거다.
아이고, 포탑 쓰고.
이거 안 보여요. 메인에서.
시야 차단.
스크린 바이퍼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라스트. 석가래, 석가래 아웃, 석가래 아웃. 나이스.
어, 이거 널 위해서야지.
아니,
나이스. 이거 인인 거 모르겠어. A로 가는 거.
저 mid 볼게요. Mid!
A로 간다, A로 간다. 밑에.
어, 뭐야, 미다하더. 아,
위에요? 에라이.
어, 나 이거 다음 연장 수비 때 제 A 볼게요.
공수 교대.
이거 자꾸 mid에서 주니까 멘탈 갈린다. 와, 저
볼게요.
A로 가고.
사람, 저 사람 진짜 그, 진짜 잘한다.
A러시, A러시, A러시.
채팅을 다 해버리네.
A 바로 뛸게요, 그냥. 사이트 채.
일 점, 일 점, 일 점.
아, heal 바꿔야겠다. 아, shit.
설.
설정.
스파이크 설치.
모르시지?
Z.
삼거리 하나랑 사이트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삼거리. 사이트,
사이트, 사이트.
앞사이드.
사이트.
나이스.
어,
음, mid 잘 잡았음.
공수 교대.
이걸 해 마라.
아니었으면 mid 다 죽었을걸?
이걸 해 마라. 이걸 해 마라. 이걸 해 마라. 씨발, 선택권이 없잖아, 씨발. 씨발, 선택, 선택권이 없잖아. <laughs> 와, 이거 내가 안 들어가면 아무도 안 들어가는구나. 아, 나 이거 무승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너무 힘든데.
이 빼고 갈게요.
A, B 뛴다, B 뛴다.
잘 가.
들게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타트.
Nice.
나이스 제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공수 교대.
아, 슈발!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어떤 새끼야!
아.
자취를 감춰줄 거야.
아.
아무도 우리를.
어, 나 이점 받았다. 오케이, 꿀. 나 이점 받았어. 나이스. 이러면 괜찮지. 야, 오, 야, 한 시간 증발 좋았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한 시간 증발 좋았다. 아.